이거는 캄보디아 사람.
아, 자신해. 나 먹어.
오케이. 오케이.
뭐야?
많이 먹어. <laughs> 이거는 캄보디아 사람 서야.
아이,
이거는 한국, 한국 사람 아닌데 어느 나라 사람 어디?
캄보디아 사람입니다.
캄보디아 사람입니다.
네.
경대 사람입니다.
지금 뭐 해?
지금은 고추, 고추 이따 가요.
에?
이따 가요.
이따가요?
네.
뭐예요, 이따가는?
어, 이따 가서 말린 거 해.
고추 말라?
네, 말라요.
말라.
어. 이거 언제 끝나요?
내일.
아, 후, 세 시 끝나서
아, 지금 몇 시?
지금 열한 시.
열한, 열한 시 오십 분 됐어.
네.
열두 시 밥 먹으면 언제?
세 시, 네 시 끝.
한 시부터 시작하면 언제 끝?
세 시, 네 시 끝.
세 시, 네 시 끝?
네.
네 시 끝나면 어디가?
네 시 끝에서 벗었다. 아, 차, 아, 쉬어.
쉬어?
응.
어.
쉬어서 먹고 일해.
이거 고, 고추 닦아 좋아, 안 좋아?
어, 좋아.
많이 좋아?
아, 많이 좋아.
손 안 매워?
어, 안 매워. 많이 추워, 추워.
많이 좋아?
네, 물, 물 많이 추워.
근데 지금 날씨가 더웠는데?
어, 나니까 니 좋아요.
물이, 물이 좋아? 좋아.
끝, 끝.
오, 여기.
닦으면서 여기도 고추 있네. 닦으면서 여기다가 넣, 여기다가 넣으면서 이따가 이 사람은 가지고 가.
나, 나.